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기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하나님을 믿으세요. 믿음이 없는 행함은 잎사귀만 있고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나무와 같은 것인 줄 생각합니다. 무화과나무는요, 잎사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열매를 맺어야 무화과 나무라고 불릴 수 있습니다. 무화과 나무가 자기의 본질을 잃어버리면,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것은 더 이상의 무화과 나무로서의 가치가 없어지게 되는 것인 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종교 지도자들과의 대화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많은 교훈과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그 어떤 질문에도요, 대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성전에 나가실 때 또 감람산에 도착하여 성전을 마주보면서 제자들에게 멸망과 종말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 종교 지도자들이 왜 그렇게 예수님께 많은 질문과 변론을 내세웠는지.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였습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을 어떻게든 꼬투리를 잡기 위하여 그들은 온갖 질문과 변론을 내세웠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그들의 악한 마음도 다 아시지만 그들의 질문에, 그들의 변론에 대답해 주셨습니다. 당황치 않으시고요, 대답해 주셨습니다. 어찌 보면 오히려 그들의 질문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대답하신 그 말씀으로 통하여서 우리에게 지혜의 말씀이 된 것인 줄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사람들에게 반응하고 또 예수님과 같이 우리에게 끝없이 수없는 질문들이 들어왔을 때, 변론을 내세웠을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되고 우리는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는지를 예수님께서 먼저 가르쳐 주신 거 아닐까요? 또 제자들에게는요, 멸망과 종말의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러한 가르침에 감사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죽일 방도를 더 모의하게 되었죠. 그 전부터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였지만요, 예수님을 더 죽여야겠다라고 화를 불러일으킨 가르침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부름을 받았던 열두 제자였던 가룟 유다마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이 말씀들 어떻게 단번에 깨달아지나요? 한 번에 알겠나요? 이 예수님의 말씀이 더 어떤 의미인지 더 영적으로 깊이 있게 깨닫고 싶지 않으신가요? 또는 종교 지도자들처럼 복음 그리고 교회에 대해서 우리 주변의 이웃이나 친구나 가족이나 세상의 모든 어떠한 사람들이 우리를 향해서 질문을 던지고 있진 않나요? 우리를 향해서 온갖 변론을 내세우고 있지 않나요? 그리고 그 질문을 통하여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런 악한 세력은 없나요? 만약 우리의 일상생활 가운데 이러한 말씀과 같은 상황을 마주하게 된다면 나는 과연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하는 것일까요? 주님의 그 말씀과 가르침, 그 하늘의 지혜를 간구하면서 다시 한번 성경 말씀에 집중하며 묵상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질문에 대답할 수 있는 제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마가복음 말씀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마가복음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과연 나라면 어떻게 반응하였을까? 나라면 어떻게 믿음으로 행하였을까? 그것을 말씀으로 통해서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시간 가운데 회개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그리고 그 시간 가운데 구원의 샘솟는 기쁨이 넘쳐 흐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